정글유미인데? <laughs> 아니 GG를 왜 쳐요? 매지 유튜브. 이런 감정이 너무 익숙해 이젠. 마오카이 상대. 마오카이 상대 뭐 해야 돼? 마오카이 상대 문도 맛있다고요? 마오카이 상대 괜찮아요?
문도.
너한테 난 유미 징크스? 미드. 잠깐만, 정글이 마오카이고 top이, 잠깐만, 정글 마오인가? 그럼 top이 럭스야? 아, top 마오카이 맞네. 정글 유미인데? <laughs> 잠깐만, 상대 정글 유미 레전드. 유미야 참지마. 고맙다. 나 아무도 닿지 않은 게 진짜 레전드네. <laughs> 봉풀주라고? 아 진짜네. 그 와중에 봉풀주. 15분 서렌 받아낼 거라고? 오케이 오케이! 쌉 가능이지. 데스만 하지마. 알았어. 들어놓아 그냥. 정글이 유미여서 정글 와도 갱승할 것 같긴 한데. 어! 퍼블 뭐야! 믿어도 되는 거야 진짜. 마오카이 피 차는 거 좀 역겹네요. 마오카이 점화요. 오호! 무야호! 야 너네 GG 쳐라 그냥. 에헴! 갈아버렸. 어어어. <laughs> 아 6렙 되기만 해봐. 진짜 뒤졌다. 어? 아 저게 안 죽어! 아! 개꺼비. 해줘! 미드 이겨준다며! 뭐야 저기 뭐야 저기 뭐야. 나 가는 중, 나 가는 중. 에헤이! 안 되지. 내가 궁을 썼는데 지금. 아니 왜 싸워 얘들아. 이런 꽁승을 왜 싸우는 거야. 왜 이렇게 싸워. 그리고 10분에 3kill 딴다면서. 아우 존나 아프네. 왜 이렇게 아파 쟤? 심파자 마. 왜 이렇게 아파? 왜 이렇게 아파 쟤? 뭐야?
오케이, 살았어 너. 아유, 넌, 아유, 리산드라 어디서 왔냐? 아이고, 미니언한테 죽었어. <laughs> 리산드라한테 다 터지네 지금. 요요요요요요. 하지만 미드를 열심히 밀었다. 이렐리아 과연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? 아니 GG를 왜 쳐요? 아니 팀 싸워요. 아니 이걸 왜 싸워 도대체. 싸울 게 아닌데. 아니 유미 정글인데 도대체 왜 싸우는 거야? 아니 충분히 가능성 있는 게 아니고 유미가 정글이에요 지금. 아니 이런 꽁승판을 왜 도대체 싸우는 거죠? <laughs> 왜 지는 거죠? 진짜 말도 안 돼, 말도 안 됩니다 진짜. <laughs> 뭐임? 왜 던져줌 쟤? 고생이 많으십니다. <laughs> 유미 정글 이용이야. 레전드. 오케이, 이겼다. GG! 매지 탱커 왜 이렇게 잘 어울리냐고? 이게 바로 매지의 운영? 매지 캐리! 아니 어떻게 딜 2등? <laughs> 아 잠깐만, 유미 딜량 보자. 유미 딜량. 아하, 역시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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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나.